지금 이 부동전이 여기를 잠갔는데 지금 앞에도 그렇지만 이걸 뒤에를 잠그면 물이 다 빠져나가서 밑에 빠져나가서 딱 멈춰야 되는데 계속 이것도 지금 고장 났는 상태긴 하지만 지금 이걸 다 파내서 저 밑에 새는 곳을 막아야 돼요. 아니면 이걸 교환하든가 그렇게 해야 됩니다. 크기가 어느 정도면 한 1m쯤 되지 싶은데 이게 이걸 저 밑에까지 또 파고 내려가야 돼요. 일단 시멘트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일단 삽으로 다 파가 밑에까지 쫙 파내면 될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이게 힘듭니다. 한참 파네. 이런 걸로 쫙쫙 파내야 돼. 지금 흔들리가 조금 더 파내야 되네요. 아, 끝에 이건 손으로 다 파야 되는데 이렇게. 야, 딱 존나 빡시네 이거. <laughs> 우습게 보면 안 되네 이거. 손으로 막 파내서 결국은 이렇게 끝부분까지 왔긴 왔는데 끝부분을 약간 더 해야 되나. 지금 이게 L자형으로 되는 그런 연결 부위에 일단 같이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를 막아버리면 좋겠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라 똑같은 걸로 일단 설치를 하면 이걸 또 풀려고 그래도 정말 잘 안 풀린데 이걸로 일단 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밑부분을, 야, 이것도 문제네 이게. 이 밑에 이걸 하려면 이런 거 두 개, 하나를 밑에 잡고 옆에를 당겨서 풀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하려면 여기를 더 넓히게 파야 되고, 아니면 plan B로 가면 여기 위에 거를 풀어 가지고 요 부분을 한번 수리해 보고 잠궈서 물이 안 새면은 그냥 써도 된다. 어차피 이 수도꼭지는 고장났고 그 plan B로 가야 돼. 이게 위에 문제라기보단 이 수도 부동전 밑에 문제인 것 같은데. 일단 자, 지금 밑에가 지금 물이 지금 빠지고 있는 건지 잠갔는데 이래 샌다는 건 샌다는 건데.
뒤에 걸 열어놓고 뒤에 걸 열어놓으면 일단 안 새고 있는데, 잠그면 원래 물이 빠지고 안에 게 다 빠지고 나서는 멈춰야 되는데 멈추지가 않으면 이게 일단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안에 게 쫙 그 밑에 걸로 쫙 빠지면은 제대로 작동한다는 건데, 지금 이건 나온다고 봐야 돼 계속. 아, 환장하겠네. 이건 밑으로 가, 지금 밑에 게 고장났다. 그건 확실한 건데. 계속 나오는 걸로 봐야 돼. 뒤에 걸 열면 또 물이 안 나와. 환장하겠네. 겨울 되면 이게 또 얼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면 또 뒤에 걸 잠가놔야 되기 때문에. 결국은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 물이 지금 안 새기 때문에 일단 뒤에 걸 열어놓고 앞에 걸 잠그면 물이 안 나온다. 그래서 당근든가 열어놓고 이래 되면 겨울에는 뒤에 걸 잠궈야 물이 쫙 빠져가 안에 걸 비워서 얼어 터지 동파를 방지하는 거야. 그래서 이런 걸로 일단 감싼 뒤 그냥 묻는 걸로 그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단열 뽁뽁이를 넣어서 일단 감싸 놓고 일단 파묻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겨울에 안 터지면 되니까 요 부분도 좀 챙겨놔야 되네. 일단 이제 파묻으면 됩니다. 쨍쨍 챙챙 묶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걸로 심하에 일단 물은 나오니까 물 하나 안 새고.